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입니다. 지난주에 일곱 가지 저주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남은 여섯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텐데요. 장난이던 아니던 그 어느 것 하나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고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저주법은 홈메이드입니다. 준비물은 천과 빨간 실, 소금물, 쌀, 저주 대상의 소지품이나 신체의 일부, 종이컵과 종이, 뾰족한 것을 준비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한 천과 빨간 실로 인형을 만들어줍니다. 인형 안에는 쌀과 여러분의 피 몇 방울, 대상의 물건이나 신체의 일부를 넣어주세요. 최대한 화났던 일을 생각해주시면서 사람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피는 준비한 뾰족한 것으로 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소금물을 종이컵 여러 개에 나눠 담아줍니다. 종이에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가운데 인형을, 주위에는 종이컵을 놔둔 후 주문을 외웁니다. 주문을 외우기 전에 소금을 몸에 뿌리거나 소금물로 손을 씻는 것이 좋습니다. 정화의 의미로요. 무튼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의 분노와 화를 담아 땡땡이의 불행을 기원합니다. 내가 즐긴 목숨을 유지할 동안 그의 영혼은 영원히 이 매개체 안에 붙들려 있을 테고 내가 죽어서도 그 영혼은 도망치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그를 평생 묶어두겠습니다. 나의 모든 감정을 알아차리시고 부디 내게 영혼을 저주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십시오. 이 주문은 고대 헬라어를 풀이한 것으로 발음을 정확히 해주시고 원하는 바를 마음속으로 간절히 빌며 외워야 합니다. 화났던 일을 계속 생각하며 외워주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저주의 의도와 감정을 상기시키고 충분히 했다 생각되면 눈을 떠 뾰족한 물건으로 인형을 푹푹 찌릅니다. 단, 인형에 소금물이 묻으면 절대 안됩니다. 소금물은 혼이 도망가지 못하게 결계를 치는 역할이며 닿는 순간부터 효력이 없어집니다. 인형에게 침을 뱉거나 눈을 파는 등 인연을 훼손시켜주면서 마지막 저주문을 외워줍니다. 나는 땡땡이를 태웠지만 이것은 정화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히려 지옥불이며 그는 지옥불에 달궈질 것입니다. 그는 평생을 고통이 신음할 것이고 죽어서도 그러할 것입니다. 주문을 다 외웠다면 인형을 소금물에 푹 담궈줍니다. 소금물에 고춧가루를 풀어도 좋습니다. 그 후 젖은 인형을 최대한 집에서 먼 장소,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 태워야 합니다. 공공화장실 같은 것이 좋을 것입니다. 남은 재는 변기에 버려 내려주시면 되고 내려가는 동안 저주의 말들을 해줍니다. 모든 게 끝났습니다. 상대방에게 저주의 효과가 나타날 것이며 그 결과는 확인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조금의 죄책감이나 미안함을 느낀다면 그 저주는 고스란히 시전자에게로 돌아오기 때문이죠.
아홉 번째는 마법진을 이용한 저주입니다. 에이포 용지 한 장과 라이터 또는 성냥, 빨간 크레파스나 볼펜, 일반 연필, 그릇을 준비합니다. 이 저주는 밤 아홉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해야 하며 보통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하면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주의사항은 다른 사람이 그것을 보고 정체를 알게 되면 실패하거나 저주가 자신에게 되돌아오니 주의하십시오. 준비가 끝났으면 에이포 용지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자른 종이 중 한쪽에 저주 대상을 그립니다. 잘 그릴 필요는 없지만 전체적인 이목구비와 머리카락의 형태, 팔, 다리 정도 전체적인 형태는 그려줘야 합니다. 그 사람을 왜 저주하는지 생각하며 아팠으면 하는 부위를 빨간 펜으로 세 개 그어줍니다. 남은 다른 종이에는 빨간 펜으로 화면에 보이는 진을 그려주시고 중앙에 저주 대상의 이름을 적어줍니다. 준비한 그릇 위에 저주 대상을 그린 종이를 태우는데 종이가 타들어가는 동안 나의 원한을 너에게 보내니 날 원망하지 마라 라고 말해줍니다. 다 타고 나면 그릇에 재가 있을 텐데 이 재를 진을 그린 종이 위에 올려놓고 아까 저주한 부위를 되새깁니다. 재가 올라간 진이 그려진 종이는 접어서 보관해두며 되도록 재가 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주 대상이 평소에 자주 다니는 장소에 그 재를 뿌려줍니다. 이때 진이 그려진 종이는 절대 버리거나 태워서는 안되며 따로 보관해주세요. 효과는 저주하는 마음이 강할수록 빨리 나타날 것입니다. 특이하게도 이 저주는 푸는 방법도 존재하는데요. 저주가 되돌아왔거나 저주를 그만하고 싶을 때 진이 그려진 종이를 사용합니다. 저주를 할 때와 동일한 시간대에 저주한 재를 뿌린 장소에서 진이 그려진 종이를 태웁니다. 그리고 이제 그만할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라고 말하면서 정화수나 성수에 재를 넣어줍니다. 탁해진 성수를 인적 드문 땅에 뿌려주면 됩니다. 열 번째는 되돌아오지 않는 저주입니다. 준비물은 가위와 피, 피가 어렵다면 붉은 물감도 괜찮습니다. 송곳과 진의 시체, 진, 붉은 초 다섯 개, 저주 대상의 얼굴 사진이나 그림을 준비합니다. 되돌아오는 리스크가 없는 만큼 조건은 까다로운데요. 초승달이 뜨는 날 달이 잘 보이는 곳에서 해야 합니다. 붉은 물감이나 피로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그 안에 별이 들어간 진을 그려줍니다. 크기는 상관없으나 초를 세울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넉넉하게 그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준비한 사진이나 그림을 별 가운데에 놔둔 후 가위로 진의 시체를 토막내줍니다. 토막낸 진해의 한 조각을 사진 속 머리 위에 놓습니다. 진해와 함께 사진을 송곳으로 찔렀다면 별의 모서리에 초를 놔주세요.
진의 시체와 그 사람의 얼굴이 완전히 물들 때까지 자신의 피를 떨어뜨려야 합니다. 피를 못 내겠다면 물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을 보며 주문을 외우며 끝납니다. 달의 정령이여, 나를 봐주세요. 달의 정령이여, 피를 바치옵고. 달의 정령이여, 나 맹세하오니. 달의 정령이여, 이를 저주하시옵소서. 열한 번째는 간단한 저주입니다. 효과는 하루 만에 볼 수 있으며 한 번에 여러 명을 저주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 저주를 받는 대상은 머리카락이 타고 얼굴에 화상을 입는다고 하는데요. 하얀 종이를 손바닥만하게 오린 후 빨간 펜으로 싫어하는 사람 이름을 적습니다. 그 상대를 생각하면서 찢어지지 않을 만큼만 구기고 불로 종이를 태우고 남은 재를 창 밖으로 뿌려주면서 저주 대상을 생각하면 끝납니다. 열두 번째는 고대의 저주입니다. 먹물, 붓, 한지와 바늘을 준비해줍니다. 한지에 먹물을 묻힌 붓으로 동그라미를 그리고 동그라미 안에 별을 그려 넣습니다. 별 중앙에 저주 대상의 이름을 씁니다. 자신의 손을 바늘로 찔러 종이에 피를 네 방울 떨어뜨립니다. 정확히 네 방울만 종이에 묻어야 합니다. 그리고 카라디스 바르토이 라는 주문을 외우면 되는데요. 주문을 외운 후 한지를 아무도 보지 못하게 숨겨야 합니다. 단 종이가 구겨지면 안 되며 매일 그 종이를 관찰해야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피가 한 방울씩 없어질 텐데 저주가 시작됨을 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주한 대상에게 네 가지의 불행과 고통이 찾아갈 것입니다. 열세 번째 저주는 콜로티스 저주입니다. 이 저주는 절대 거부할 수 없는, 막을 수 없는 아주 강력한 저주인데요. 자신의 머리카락과 저주 대상의 머리카락, 그리고 종이를 준비합니다. 자신의 머리카락 한 가닥과 상대의 머리카락 한 가닥을 뽑은 뒤 에이포 용지 혹은 얇은 종이에 놓고 반으로 접습니다. 그 다음 주문을 외우는데요. 월식이 일어나는 밤 나의 저주에 응하리라. 내가 증오하는 자는 나의 분노에 타들어가리. 하늘이여, 나의 맹세에 저주를 걸어주시옵소서. 저주를 걸어주시옵소서. 강력한 저주를. 그 후 에이포 용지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안에 별을 그려 진을 만듭니다. 그 위에 머리카락을 일자로 놓고 종이를 네 번 접습니다. 접은 종이는 증오하는 사람의 집에 숨기거나 그 사람의 마당에 심어주고 물을 주고 햇빛을 받게 합니다. 그리고 보름달이 뜨는 날까지 기다려주세요. 이때 너무 가까이서 저주를 걸면 저주가 옮아 자신한테도 올 수 있습니다. 열네 번째 저주는 일본에서 유래된 저주인데요. 저주 대상의 머리카락을 구해 아무것도 써있지 않은 하얀 종이에 빨간색으로 싫어하는 사람의 이름을 씁니다. 종이 위로 대상의 머리카락을 세로로 놓고 그대로 종이를 세 번 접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불태워버리면 끝이 나는데 저주의 효과는 어떨지 아무도 모릅니다.
마지막 저주는 빨간 인간 파란 인간 저주입니다. 이쑤시개 여러 개와 에이포 용지 한 장, 빨간 펜과 파란 펜을 준비해줍니다. 에이포 용지를 세로로 잘라주세요. 잘린 두 개의 종이를 반으로 접고 한 종이에는 빨간 펜으로 인간을 그립니다. 뒷면에는 인간의 뒷모습을 그려주고 뒷모습에 저주 대상의 이름을 씁니다. 나머지 한 장의 종이에는 파란 펜으로 인간을 그리고 이 전과 동일하게 해주세요. 이쑤시개를 빨간 펜으로 그린 인간에게 마구 꽂습니다. 그리고 잘 보관해두고 파란 펜으로 그린 인간은 태워줍니다. 그리고 그 잿가루를 사람이 손대지 못하게 잘게 부셔 풀숲이나 산 같은 곳에 버려주세요. 이 잿가루가 눈에 띄게 된다면 저주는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든 것들은 절대로 따라하지 마십시오. 장난이던 아니던 그 어느 것 하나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그리고 잊지 마세요. 한번 시작한 이상 끝을 낼 수 없습니다. 어떤 결과를 불러오던 온전히 여러분의 책임이니까요. 다음 영상의 주제로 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